영화에서 왕 기대 중이라고? 하하, 이거 이거 또 준비를 해왔지요. 하디아가 썰을 풀기 위해서 뭐를 준비해왔냐? 엥, 피피티는 아닌데? 응. 아, 뭔 영상 편집을 해! <laughs> 뭔 브이로그야! 브이로그 없어! <laughs> 브이로그는 없는데. 아, 뭐 큰 건 아닌데. 그냥, 그냥 작은 건데. 그냥, 이거밖에 준비 안 했는데요? 디아의 썰 연극. 자자자, 유튜브. 자, 저희는 네, 하수목 다녀왔고요. 멤버는 원래 어떻게 된 거였냐면 뿌아 언니, 민턴 언니랑 이렇게 있으면서 이제 부산을 갈까? 라고 나한테 말하는 거야. 그래서 뭐야! 하디아 부러워? 뭐야! 나는 왕 좋지! 발로 디코방에 이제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다섯 명? 어, 나도 갈래. 어, 나도 재밌겠다. 디아 못 본 지 오래돼서 나도 보고 싶어. 라고 하면서 이제 요 두 명도 추가가 됐어. 어, 너무 설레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보니까 다들 출발 중이다. 오고 있다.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나도 준비하고 이제 갔지. 가면서 이제 노래 이제 파리나이 들으면서 <laughs> 카페에 가 있다는 거예요. 민선 언니가 먼저 도착해서 뿌아 언니랑 같이. 근데 이제 나는 밥잖아, 두 명을. 저 멀리서 두 명이 약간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그냥 뭐 각자 할 일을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가니까 갑자기 나한테 뭐야 안 해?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아니 딱 봐도 둘이야 하면서 얘기하다가 이제 일 인 일 메뉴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뿌아 언니 미담. 갑자기 뿌아 언니가 자 가자, 언니가 사줄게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뭐야! <laughs> 하면서 바로 했는데 아니 아니 가격대가 너무 비싼 거야. 이게 나랑 루비랑 이제 앉아서 마시고 있고 뿌아 언니랑 민선 언니는 화장실을 잠시 다녀왔는데 그동안 이제 루비랑 talking about을 했어요. 디아 너는 좀 크게 말하면 안 되겠다. <laughs> 진짜 우린 조심해야 돼. 진짜로 우리 목소리는 다 똑같아가지고 이거 이거 조심해야 된다 하면서 <laughs> 얘기하면서 그랬거든. 얘기하고 있다가 이제 세 명이 같이 오는 거예요. 뿌아 언니랑 이렇게 세 명이서 막, 막 반갑다 반갑다 하면서 이제 음료수 호다닥 다 먹고 이제 밥 먹으러 갔어요. 이제 밀면 밀면집을 갔거든요. 밀, 사람이 막 많은 거예요. 딱 이렇게 앉았어. 내가 이제 저 수저를 너무 낮게 이제 하려고 했어. 했는데 갑자기 이제 수저하려고 뻗는 순간 막내야 뭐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응, 지금 하려고 했는데 하면서 사사삭 하면서 했어. 서로 이렇게 놀다가 이제 위에 두 명이 그 비빔냉면을 시키고 아래 세 명이 물냉면을 시켰어. 근데 음 소신발언. 나는 밀면은 내 타입이 아닌가 봐. <laughs> 다 먹어서 이제 이제 숙소로 갈락했지요. 집을 갖다 놓고 이제 나오는데 너무 수영장이 너무 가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제 계속 얘기했지. 어 수영하고 싶다. 아 바다 들어가고 싶지 않아? <laughs> 뒤에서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비가 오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비가 우리 보고 바다에서 놀라고 눈치 주는데 뿌아 언니랑 가자 해가지고 편의점에서 슬리퍼를 사서 가자라고 했는데 그때까지 이제 발에 담그자 까지였는데 이제 진짜 물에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예, 편의점에 갔는데 근데 딱 가니까 반바지도 팔고 아주 많은 거야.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하면서 <laughs> 루비는 루비는 수영복을 샀고 나는 바지를 샀어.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입고 들어갔는데 근데 이제 민턴 언니가 물에 무서워해가지고 못 간다 라고 못 가, 나는 못 가 하면서 그러는 거야. 그래서 예, 아쉽구만 하면서 이제 물 안에 들어갔어. 근데 너무 차가운 거예요. <laughs> 몇, 몇 분 뒤에 갑자기 점점 물속에서 놀다 보니까 따뜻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튜브를 가지고 노니까 너무 부러운 거야. 예, 튜브 가지고 오자, 빌리자라고 했는데 이제 민턴 언니가 자기가 가겠다라고 하는 거야. 튜브가 와가지고 튜브에 기대서 놀고 그랬거든요. 근데 점점 비가 오더니 물살이 물살이 너무 세지는 거예요. <laughs> 근데 바, 바지가 계속 <laughs> 벗겨질락 하는 거야. 예, 그래서 이제 바지 이게 꽁꽁 싸매고 이제 계속 물놀이나 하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어, 빨리 가야겠다 하고 이제 갔거든요. <laughs> 이제 숙소에 갔는데 아니 무슨 방이 진짜 컸던, 크거든요. 저희 숙소가. 여기가 부엌이고 여기가 안방이고 여기가 화장실이고 여기도에도 방이 있고 여기에 왕 큰 킹 사이즈 있고 여기도 킹 사이즈 있고 여기에 침대가 두 개 이렇게 있었거든요. 화장실이 한 곳밖에 없는 거야. 가위가위보를 했는데 내가 져버린 거야. 근데 난 너무 추워. 오, 언니 나 진짜 너무 추워 죽겠는데 나 화장실 변기 안에 있으면 안 돼? 뒤, 뒤돌아서 언니 좀 한 번 한 개는 안 보고 그냥 문 닫고 화장실에만 있을게. 변기에만 앉게 해줘! 라고 했는데 근데 이제 우엉 언니가 춥긴 해 하면서 <laughs> 같이 들어갔어. <laughs> 같이 들어가서 이제 민망하잖아요. 나는 안 민망하지만 우엉 언니는 민망했겠지. 그래서 내가 진짜 조용하게 있었거든? 샤워하고 나왔는데 그래서 이제 누워서 이제 밥 뭐 먹을 거냐 하면서 얘기하면서 사사삭 했어. 그래서 밥을 시켰어요. 밥을 근데 진짜 많이 시켰어. 술이랑 같이 먹을 걸 시켰는데 뭐였냐, 이렇게 시켰거든요. 육회도 시키고 이제 닭똥집도 시키고 누룽지탕도 시키고 그리고 이제 막내 두 명이서 이제 술을 사러 갔지. 소주랑 맥주랑 오징어랑 그리고 과자 두 개랑 얼음이랑 사이다랑 콜라랑 건, 건오징어 과자? 그것도 시켜서 갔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앉아서 이제 얘기 사사삭 나누고 술 먹으면서 맛있게 먹고 한 여덟 시인가? 여덟 시부터 먹고 이제 그랬거든요. 한 열두 시쯤? 열한 시쯤? 그때쯤에 점점 아무도 안 먹, 안 먹는 거야. 이거 나중에 내일 치우기로 하고 일단 침대로 가자 라고 해서 침대에 갔어. 다섯 명 다. 그래서 침대에서 다 누웠지. 낑겨서 누웠어. 그리고 이제 잤어. 진짜 꿀잠 잤거든요. 자고 일어나서 눈 떴는데 아침 열한 시쯤 스시집을 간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야! 나 그런데 처음 가봐 했거든. 오마카세 스시집에 갔거든요. 부잣집만 갈 것 같은 그런 드라마에서 나올 것 같은 그 길을 가는 거야. 갔는데 와!
진짜 개쩌는 거야. 우리밖에 없는 거야, 손님이. 이렇게 약간 이거 가운데 없는 것처럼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왕신기하다! 왕신기해! 하면서 예 <laughs> 먹고 있었거든. 왕신기하다! 나 이런 데 처음 와본다! 하면서 이제 자리를 어떻게 앉았냐? 이렇게 앉았거든. 막 갔는데 첫 번째 음식이 이거였어. 근데 내가 뭐 연근을 좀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아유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유가 있겠지 하면서 <laughs> 오마카세니까 믿고 먹어야겠지 하면서 <laughs> 그냥 먹었어. 먹었는데 괜찮은 거야. 근데 약간 처음에는 어 근데 이걸로 배가 찰까? 이렇게 한 개씩 나오는데 배가 찰까 싶었거든요. 와 근데 진짜 배불렀어. 진짜로. 원래 약간 스시를 잘 안 먹거든요. 스시를 안 먹는 이유가 와사비가 별로인 거야. 와사비가 코끝이 너무 그러는 거예요. 이제 옆에서 하는 말이 에잉 그런 맛으로 먹는 거야 디아야 하면서. 그래서 이제 살살살살살 다 먹고, 자 이제 여러분들도 먹고 싶죠? 자 이곳이 어디냐? 어디냐면 <laughs> 어디였지? 음, 숙소로 다시 갔어요. 숙소에 가서 이제 좀 누워 이제 시원하게 누워 있다가 갑자기 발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주변에 피씨방 가자 해서 이제 밍턴언니 빼고 이제 네 명이서 갔어요. 자리가 그냥 거의 동떨어져 있는 거예요. 하나 하나 두 명 이렇게. 그래서 이제 루비랑 나랑 따로 앉고 이제 우엉 언니랑 뿌 언니랑 같이 앉았는데, 아니 주변에 <laughs> 피파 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진짜로 피파 하는 사람도 많고 발로 하는 사람도 많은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이거 천양 다이노스 어떡하냐 <laughs> 하면서 이거 진짜 누군가 한 명 봤을지도 모른다. 진짜 조심해야 돼? 하면서 이제 피씨방에 앉았어. 이제 발로를 켰는데 이제 내 옆에 사람도 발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이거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 사람만큼 읽고 싶다. 약간 피씨방은 그래도 약간 트위치 보는 사람이 많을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약간 좀 얘기를 할 때 닉네임을 부르지 말고 이제 세이지를 하면 세이지라고 부르고 그러자라고 했는데 얼마 안 가서 그냥 디아야 <laughs> 라, 라고 말하는 걸 계속 어 하면서 계속 얘기하면서 게임 좀 하다가 슬슬 가야 돼가지고 갔어요. 어디를 갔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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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에 요트를 타고 갔습니다. 근데 내가 요트는 처음이거든요. 거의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이제 우엉 언니도 처음 탔나봐. 파도가 올 때마다 우와 하면서 약간 그렇게 있었는데 <laughs> 진짜 와 내가 진짜 나만 요트 처음 탄 게 아니라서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진짜 했어. 파도가 칠 때마다 계속 이런 식으로 <laughs> 소리 질렀거든요. <laughs> 거의 후룸 라이드처럼 갔어. 서, 서면에 갔거든요. 서면에 가서 이제 누굴 만났냐, 댕강 언니가 있어서 이제 댕강 언니한테 연락해서 댕강 언니를 만났어요. 어, 안 해석했냐고요? 아니 처음에 이제 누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라고 했거든? 근데 근데 이제 맞추는데 이제 누가 뭐라 해서 내가 아? 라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갑자기 댕강 언니가 갑자기 팍 나를 쳐다보는 거야. 그래서 이거 하디야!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응? 응? 아니, 응, 응, 어. 니는 말하면 안 되겠다 하면서 명함이야 명함 이러면서 얘기하다가 음, 좀 괜찮아졌어. 약간 이런 식으로 앉아 있었는데 예, 약간 웅언이랑 나랑은 술을 별로 안 먹어가지고 이제 거의 왼쪽 왼쪽 사람들 진짜 많이 먹었었거든. 근데 이제 아니 내가 소주에 사이다를 타 먹으려고 이제 루비한테 부탁했어. 사이다 좀 주라고. 민턴 언니가 응 어디? 소주 마셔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그럼 사이다라도. 그래서 이제 사살상 먹다가 이제 네 아니 댕가 언니가 계속 음, 디아야 하면서 나 다육수야 하면서 내가 실제로 하디아 목소리 옆에서 들을 수 있다니 하면서 살라살라 멋있게 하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선물을 선물을 이거를 주는 거예요. 이게 그 편의점에서 파는 약간 요구르트인데 요구르트 젤리? 그래서 주면서 선물이야 디아야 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댕가언니가 케이크를 사왔거든요. 이거? 와 진짜 맛있었어. 완전 인스타 감성이잖아요. 진짜 막 맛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 먹었어요. 다 먹고 났는데 이제 이렇게 지, 갔어. 숙소에. 숙소에 가고 우리는 먹을 거를 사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다들 좀 취해서 그런지 술을 별로 안 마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얘기 좀 해 하다가 잤어. 이제 한 열 시쯤에 깼어. 열 시쯤에 깼는데 이제 <laughs> 댕강 언니가 없는 거야. 까먹고 부모님한테 연락을 안 해서 새벽 여섯 시에 불호령이 떨어져서 집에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개우, 개우다가 이제 우리는 남아서 이제 모닝 해장 파스타. 파스타랑 오뎅 먹고 이제 좀 치우다가 부산 웁스 아십니까? 빵집인데? 빵집에서 좀 사갔어, 빵을. 빵 거기, 거기서도 먹고 이제 서로 빠빠이 하자 해서 이제 서로 기차역도 가고 해야 돼서 나는 이제 갔고 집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
반격거리.